이천십팔 년 일월 오랜만에 굵직한 대작들의 빅매치가 성사되었는데요. 야생의 땅 듀랑고와 로열블러드, 검은 사막이 동시에 출격합니다. 세 게임 모두 인지도나 완성도 면에서 유저들의 기대를 모아온 대작 타이틀입니다. 먼저 듀랑고는 넥슨이 모바일 게임 초창기 시절부터 절치부심해 만들어온 open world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. 이천십이 년부터 무려 육 년여간의 긴 개발 기간을 가졌죠. 넥슨이 만들었던 기존의 모바일 게임과는 다르게 여러가지 실험적 요소가 돋보입니다. 개척형 open world 엠엠오알피지라는 다소 특이한 장르로 미지의 공룡 세계로 워프해온 플레이어가 그 안에서 환경을 개척하며 동료들과 가상의 사회를 만들어 나간다는 설정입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생존하기 위해 황무지를 개척하고 공룡을 길들이거나 선사시대의 생태계 탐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게임의 트렌드인 자동 사냥을 없앴고 맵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것들과 상호작용이 가능해 자유도가 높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로열 블러드는 모바일 게임 전통의 명가 게임빌이 백여 명의 개발진을 투입해 만든 정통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. 로열 블러드의 특징은 명확한데요. 백 대 백의 진영 간의 전투, 오백 명이 참여할 수 있는 길드 커뮤니티 등 기존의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보다 방대한 스케일을 가졌다는 것입니다. 최고 성능의 장비나 성장에 필요한 재화 모두 인게임 내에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것도 흥미롭습니다. 뽑기 아이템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초반의 성장 시간을 단축하는 정도고 최상위 장비들은 모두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최고의 기대작 검은사막 모바일입니다. 백여 개 국가에서 성황리에 서비스 중인 원작 아이피 검은 사막을 모바일로 옮겨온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. 모든 것이 압도적인데요. 원작에 못지않은 그래픽은 모바일 게임이 맞나 착각이 들 정도이고 수많은 컨텐츠들은 유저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 높은 자유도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무분별한 과금이나 사행성 뽑기는 존재하지 않으며 과금 체계는 게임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정도로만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. 세 게임 모두 일월 정식 서비스를 앞두고 사전 예약을 진행 중입니다. 과연 어떤 게임이 이천십팔 년 모바일 게임 시장에 주도권을 쥐게 될까요? 이상 게임 전문기자 땅콩이었습니다.